해발 600m 이상 고도의 산중에 있어서 산림욕을 즐길 수 있고 자연 속의 둘레길로 건강 둘레길, 의령 자굴산 둘레길을 만나보실까요? 쇠목재에서 시작해 바람덤, 절터샘, 전망대, 절터 구간을 거쳐 달분재까지 누구나 쉽게 접근하여 이용할 수 있도록 수평 개념의 등산로를 조성하여 자굴산만의 생태와 진면목을 있는 그대로 느끼며 편안하게 심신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자굴산 둘레길의 압권은 내려보고 올려보는 풍광 그 자체에 있는데요. 절터 전망대에 올라서면 그림처럼 펼쳐진 칠곡면 내조리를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수목 군락지를 만날 수가 있는데 능선부에는 자태를 뽐내고 있는 천년 다지송과 노각나무, 사람주나무, 비목나무, 또한 골골이 많은 전설을 지닌 기암괴석과 풍광을 접할 수 있어 보는 이로 하여금 찬탄을 자아내는데요. 재미있는 전설 속 이야기가 가득한 자굴산 둘레길. 쉬엄쉬엄 산 위를 거닐어 보세요.